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이제 선물지수, 코스피 선물지수하고 이제 차라리 그냥 업종지수를 읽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업종지수를 업종지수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업종지수를 읽어드리면, 왜냐면 여러분들 선물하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업종지수를 먼저 읽어드리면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업종지수 먼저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게요. 어, 요거 그냥 다 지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업종지수를 보시게 되면, 업종지수를 지금 현재 이제 급하게 내려온 구간이 이 구간부터 이제 급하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맨 위에 추세선은 요렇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N자형으로 빠진 요 추세선은 요렇게 그릴 수 있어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일단 먼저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된다. 이거 오 분봉 차트입니다. 삼십 분봉 차트 아니고. 그러면 현재 이제 위로 갈 목, 목표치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이제 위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목표치가 나와요. 이렇게 목표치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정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이제 N자형 목표치로 잡게 되면 이천백오십까지 목표치가 나와요. 이천백오십까지 일단 N자형으로 목표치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그만 N자형을 줬어요. 크게 간, 가지 않고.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어느 라인을 이탈하지 말아야 되냐, 이탈하지 않으면 저 N자형 목표치를 갈 수 있냐라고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쪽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봉의 시가 이천백사 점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목표치가 있는 반면에 또 요렇게 목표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조그만 목표치가 요렇게. 그러니까 얘는 이천백삼십삼에서 이천백삼십삼에서 이천백오십까지 현재 상태에서는 나올 수 있어요. 밑으로 요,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 구간까지 이렇게 눌렸다 간다면 이, 이렇게 요, 여기서 요렇게 빠지는 N자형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까지 눌렸다 간다 그러면 이 N자형 목표치를 가는 것이고요. 이 N자형 목표치를 가려고 할 것이고, 아니, 아니고 그냥 여기서 이 상태로 간다면 일단 이천백삼십삼을 찍었다가 다시 눌렸다가 이쪽이나 이쪽 라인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갈 것이고, 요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갔다가 눌리는 게 제일 좋긴 좋은데 그렇지 않을 확률도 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 만약에 오늘 야간에 나스닥 시장이 뭐 갭으로 떠갖고 급 많이 올라간다면 내일 뭐 우리나라 시장도 약간 갭으로 뜨겠죠. 그러니까 뭐 갭만큼 이렇게 더해주고 빼주고 하면 되니까 현재로서는 여기다. 그리고 슈팅이 많이 나온다면 이쪽 구간까지도 이천백육십육짜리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코스피 지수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지수를 갖고 또 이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코스닥 지수인 것도 여기 이제 다 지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보시게 되면 추세선이 여기 위에 것도 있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추세선이 일단 우선적인 거거든요. 왜냐면은 얘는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N자형 목표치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목표치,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코스닥도 이제 지지저항 라인을 잡아 드릴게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 라인이 이쪽 라인이 될 거예요. 요 갭 뜬 부분, 꼬리 부분, 그 다음에 이 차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육백사십일 점 육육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현재 N자형 목표치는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오니까 요 N자형 목표치를 잡아버리면 잡아버리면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갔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육백육십일 점 오이 정도 나오네요. 육백육십일 점 오이 요 정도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한다면 이렇게 나오겠죠. 요 만약에 육백삼십사까지 밑으로 기어 내려온다면 요런 식으로 해서 요 추세대 상단 정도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게 만약에 조금 약하게 간다 그러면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요만큼만 박스 구간이라고 연상이 돼서 요렇게까지 갔다 다시 밀릴 수도 있다. 여기면은 한 육백오십사 점 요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까지만 갔다 눌릴 수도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하실 게 뭐냐면 갭으로 뜨면 목표치가 좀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전날 올리는 영상이라 일단 요렇게 밴드 구간대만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상태에서는 현재 상태에서는 코스닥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슈팅이 나오면은 이 구간까지 나올 수 있겠죠. 육백육십사, 육백육십사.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제 퍼센테이지가 좀 있으니까 위아래 움직이는 퍼센테이지 요 정도로 일단 잡아 드릴게요. 갭으로 뜨거나 갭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목표치는 좀 바뀝니다. 그러니까 고점 있다라는 거 양해해 주시고 요 영상을 보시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